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어, 늘 순이정원을 찾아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베란다에서 이 자스민 향기가 저를 불러들이네요. 아, 그래서 베란다로 달려 나왔고요. 어, 자스민 향기를 맡으면서 오늘은 제가 꼬집기 한 아이들 잠깐 소개 좀 해드릴까 하고 베란다로 달려 나왔습니다. 요 자스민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피었다가 이렇게 하얗게 또 바뀌잖아요. 그러면서 진한 향기를 주는 아이네요. 너무너무 향기롭고 예쁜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폈잖아요. 이렇게 하얗게 바뀌어요. 그러면서 음, 향기로운 아이인데요. 예쁘죠? 어, 예쁘덤, 예쁘답니다. 어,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가 이렇게 맺혔어요. 어, 예쁘게 피었고요. 제가 이 아이를 보면서 나왔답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 풍로초예요. 풍로초인데요. 꽃이 이쁘죠? 제가 처음으로 야생화 꽃을 한번 키워보고 있거든요. 근데 얘도 너무 이쁘게 잘 피더라고요. 처음으로 올해 한번 야생화를 데려다 키워봤어요. 근데 처음에는 꽃이 한 송이가 피었었는데요. 어떻게 키우다 보니까 지금 다섯 송이까지 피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재미가, 꽃 피는 재미가 쏠쏠해요. 그리고 꽃몽오리가 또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또 앞으로 또 야생화를 또 키우겠다고 어, 하지는 않을까 싶네요. <laughs> 다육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왔는데요. 까라솔이죠. 까라솔. 제가 꼬집기 한 아이예요. 자세히 한번 좀 보여드려 볼까요? 자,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꼬집기 해가지고 이렇게 큰 거예요. 예쁘죠? 어, 제가 색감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고요. 이렇게 잘 컸어요. 근데 얘가 꼬집기를 언제 했냐면요. 어, 삼월 십일일 날 했네요. 꼬집기라고 써있죠. 이날 꼬집기를 많이 했어요. 얘도 하고 다른 아이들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 아이만 가장 이쁘게 잘 큰 것 같아요. 요 아이만 어, 연두연두 하면서도 아주 오동통하게 너무 예쁘게 잘 커준 거예요.
너무 예쁘게 잘 커져 가지고요. 보면 이렇게 물도 잘 들고 이렇게 보면 아이가 되게 예쁘게 커진 것 같아요. 얼굴도 많아졌어요. 아주 풍성하게 예쁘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면 이 아이가 이렇게 싱그럽고 이쁘답니다. 이 아이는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 같은 날 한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는 그렇게 큰 변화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얘는 약간 배실배실하죠. 음, 얘도 얼굴은 두 개, 세 개로 이렇게 약간 변화는 있지만 아까 그 아이처럼 그렇게 많이 풍성하거나 그래 보이지는 않아요. 워낙 얘는 조금 음, 야실야실해 보여요. 뭔가 조금 부족해 보인 듯 하지요. 아주 풍성하지는 않답니다. 다 똑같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이 아이는 이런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페스티벌 금이에요. 이거 이제 얘도 삼월 십일일 날 꼬집기를 같이 해주었어요. 해주었는데 얘도 뭐 큰 변화는 없어요. 없고 이렇게 이제 페스티벌 금이죠. 근데 얘도 이렇게 보면은 이제 된 곳도 있고 안 된 곳도 있더라고요. 제가 그 꼬집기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 요 부분은 지금은 얘는 이상 없어요. 이쪽에는 보면은. 근데 이제 한 몸이거든요. 한 몸인데 한쪽은 초록초록해요. 근데 이제 이쪽은 요거는 지금 초록초록 하잖아요. 꼬집기를 한 부분은 자세히 보면요. 근데 저쪽에 빨간 쪽 저 부분도 해줬는데도 저렇게 빨갛게 돼 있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쪽 부분도 했어요. 했는데도 저쪽에는 제가 생장점을 잘 못 만진 것 같더라고요. 이쪽에는 얼굴이 두 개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했어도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은 조금 다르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요거, 요쪽에는 얼굴이 두 개로 올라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연두연두 보이는 모습은 새롭게 올라오는 거고요. 요것도 꼬집기 했는데도 그대로 빨갛게 그대로 돼 있어요. 여기도 해준 거고요.
이제 보면 음, 그런 모습들을 보면 어 제가 꼬집기를 하기는 했지만 그 이제 잘 못했거나 그런 게 표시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꼬집기를 다 한다고 해서 이게 다 되는 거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거는요, <laughs> 스노우볼이에요. 스노우볼인데요. 스노우볼 적심을 한 거예요. 요것도 같이 삼월 십일일 날 해줬어요. 이게, 어, 상당히 치마를 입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 그날 같이 적심을 했어요. 그랬는데 위에 저렇게 예쁘게 올라왔어요. <laughs> 그리고 저 밑으로 아가들이 따글따글 아주 많이 올라왔어요. 너무너무 신기한 거 있죠. 어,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요? 저 밑으로 많이 올라왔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저기도 여기 밑으로 돌려보면 저기도 보이시나요? 저 밑에도 어, 밑에가 아주 완전 따글따글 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밑에서 보고서 한두 개가 아니고요. 그 이렇게 기둥에 보이세요? 저쪽에? 저렇게 많아요. 기둥에 완전히 초록이 아이들이 따글따글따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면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저도 세상에. 그래서 음, 이렇게 웃자라서 치마 입은 아이들이 있으면 과감하게 그냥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개체수를 늘려가지고 그런 재미를 보는 것도 참 즐겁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게 이쁘죠? 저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모습을 보면 요즘에 너무 이쁜 거예요. 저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아주 너무 이쁘죠? <laughs> 그래서 참 즐겁더라고요. 적심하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스노우볼 이렇게 집에서 치마 입은 아이들 있으시면 과감하게 한번 이렇게 적심해서 이렇게 예쁘게 따글거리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제가 요거 적심한 아이 한번 데리고 나와서 보여드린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음, 지난번에 제가 요 아이랑 펜타드럼이랑 해서 생장점 없는 아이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 아이가 생장점이 없으면서 옆으로 자구를 음, 많이 다룰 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생장점이 무너진 아이들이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다룰 거라 생각을 했는데요. 펜타드럼은 많이 다뤘어요. 근데 킵장에 있고요. 이 아이는 어, 기대를 많이 했는데 여기 옆에 하나가 달렸더라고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으로 돌려가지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여기에 이렇게 이게 하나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킵장에 있는 아이는요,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진 아이들은요, 상당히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요 아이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을 키워보면 이런 재미가 있어요. 한번 꼭 키워보세요. 아까 보여드린다고 했던 까라솔입니다. 분갈이도 하기 전에 이렇게 떨어뜨려서 얼굴이 다 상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끝.